여러분 안녕하세요. 탐정사무소 엘에스케이의 대표 김중섭입니다. 제가 맡은 사건은 기업 사건이고요. 이 가스에 관련되어 있는 업종에 계신 분이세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기밀 유출이라고 이제 사장님이 그렇게 의심이 된다고 하셔서 그 총괄을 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는데 그분이 그 회사에서 한 이십 년 정도 이제 몸을 담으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 그 총괄하시는 분께서 이제 외부 출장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다니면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고 뭔가를 수리를 해주고 뭐 그렇게 하는데 점점점 이제 일감이 줄어든다고 사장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원래 이제 표준 매출이 있는데 그 매출이 자꾸 떨어지고 있다 라고 해서 그 근방 일대를 자 이제 확인을 해보니까 자회사 같은 게 자기네들 비슷한 그런 게 이제 생겨났고 자기네들이 몰랐던 그런 사무실들이 생겨났나 봐요. 그래갖고 그쪽에서 이제 일감들을 갉아먹기 시작하니까 어? 이건 우리만 할 수 있는 딱 특유의 업종이고 일인데 어떻게 이게 생겨났지? 라고 이제 의심을 하던 도중에 총괄하시는 그 사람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가는 거를 확인하고 그리고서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이분 한번 확인해 달라고. 근데 이거는 저희가 얼마나 진행했었냐면 딱 이 주 진행했었어요. 이 주 동안에 그 사람이 이제 나오는 거 차도 바꿔서 나오시고 어떨 때는 누군가를 만났을 때 아예 차량을 갖고 이동도 안 하세요. 그리고 너무 한적한 동네에 있기 때문에 딱 그분들끼리만 딱 해먹는 그, 그 업종이랑 이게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자회사도 따로 찾아내고 진짜 허름하게 조그만하게 만들어 놓고 이제 거기서 이제 필드를 뛰시는 그런 사례들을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 쭈르륵 담아가지고 자료로 만들어서 의뢰인분한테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제 식당 같은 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얼마 얼마 커미션, 뭐 지금의 우리 고객 정보들 해갖고 이거를 이제 좀 얘기하시는 그런 부분들까지 세밀하게 녹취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중요한 거는 제가 밝혀드릴 수는 없고, 나머지 거 누구를 만나서 이렇게 식사 자리 하고 뭐 이런 출장들에 일부러 차를 바꿔서 나가는 등 그런 거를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다른 뭐 기업 사건에 아, 우리도 이런 케이스가 있는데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마 공감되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혹시 만약에 있다고 하시면은 제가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 이렇게 하면은 우리도 여기 맡길만 하겠네, 잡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되신다고 하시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한번 전화 한번 주시면은 뭐 일사천리하게 좀 꼼꼼하게 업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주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장님이 직접 보내주신 거고, 그거를 토대로 이제 저희가 다 사전조사를 새벽에 이렇게 했던 장면이고, 아침까지 기다려서 집이 어딘지 명확하게 확인하려고 기다렸었고, 이제 출근지에서 저희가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어차피 출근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저씨가 태-, 출근을 하는 거 총괄분이 그것까지 확인했고, 들어가는 것까지 다 확인했고 다른 차량을 빼내는 것까지 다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뭐 어디로 다른 직원분 태우고서 이동하시는 것도 확인했고 그 직원분도 어떤 분인지 확인했고 그래서 이제 뭐 나오는 것까지 이제 저희가 채증을 시작을 했고 거기서 다른 한 분을 같이 데리고 나옵니다. 뭐 업무하러 갔다 온 장소는 아닌 것 같고 다른 뭐 잠깐 미팅의 장소, 그래서 영상을 채증을 했고 누군지 물어봤어요. 근데 여기에 관련돼 있는 분이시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근을 늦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차량을 빼셨고 그 다른 차량을 빼고 이제 들어가셨어요. 들어갔다가 주변 일대를 좀 살펴보는 게 있었어요. 뭐 아무래도 본인이 실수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 걸리려고 좀 주변 일대나 자기 뭐 누가 붙었나 이런 거를 좀 확인하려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 국가 사업이랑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허가를 받아야지 할 수 있는 사업이더라고요. 근데 딱 이분들만 풀어먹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뭐 자회사로 생겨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감이 줄어들고, 그리고 이분이 나오시기 전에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는 게 있어요. 혹시 만약이라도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 주변 일대 샅샅이 다 조깅하듯이 다 뒤져봅니다. 그래서 이분 나오는 거 뭐 혹여라도 뭐 다른 차량이 있다고 해서 이분이 의식하거나 그러진 않으셨고, 자기를 이제 직접적으로 따라오는 그런 차들이 있는지 그거를 좀 세심하게 뭐 주변 일대를 돌아보시면서 다 관찰하고 새로운 차들이 있나 뭐 이런 거를 다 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가 그 모습까지도 다 이러이러 하십니다 라고 찍어가지고 바로바로 이제 알려드렸고, 그리고 때마침 이제 그 새로 뺀 조그만한 소형차가 하나 내려오는데 이제 그 차량을 타고 내려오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차량에는 다른 사람이 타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거는 저희가 따라붙질 않았고 딱 그 총괄 본부장 그 사람만. 그래서 이제 뭐 하루가 또 지났고 그 다음날이 돼서 이제 저희가 출근길에 올라가려고 하니까 차를 막아놨더라고요. 못 올라가게. 근데 거기 어떻게 뭐 비집게 올라가서 출근하는 것도 확인했고 또 다른 차량이 와서 이제 차를 대놓는 것도 확인했어요. 근데 이때는 좀 이른 시간이라 누구지 하고 있다가 이제 찍어서 보내던데 전혀 모르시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평상시대로 다시 업무를 시작했고 어제 봤던 그 직원분을 데리고 나와가지고 뭐 여기 식당 같은 데 돌아가지고 또 업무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다시 집 근처로 왔다가, 아, 회사로 갔다가 다시 집 근처로 이동을 했고, 근데 이분의 좀 단점이 하나 더 있는 게 저희가 업무를 하면서 외근이 많기 때문에 이분 여기서도 불륜을 하더라고요. 다른 집에 가갖고 세컨 집이 있었어요, 따로. 그리고 이제 도착한 곳이 다른 조그만한 자회사 거기로 이동을 하셨고, 거기 이동 후에 이제 카페로 이동을 하셨는데 그 카페에서 때마침 같이 이제 자회사 꾸려 나가는 이제 의뢰 맡겨주신 사장님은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연령층이 좀 높은 그런 사람들의 모임의 미팅, 그 카페를 찾아낸 거죠. 그리고 둘이 만나는 걸 확인했고, 둘이 이제 셋이 총, 그리고 그분이 그분들한테 전달받은 뭐 서류를 가지고 이제 허가 받으려고 이동하는 것까지도 저희가 다 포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벌려놨는데 추가적으로 뭘 더 계속 기밀을 빼내고서 비리도 저지르고 그리고서 뭘 허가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며칠 지나서 저녁 시간, 퇴근 시간에 이제 미팅을 하는 장소를 알아냈는데 이동을 해서 어, 한 고깃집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내 커미션은 어떠 어떻고 여기서 우리 고객 정보도 빼줄 테니까 여기서 나한테 얼마를 줘라. 그럼 사업성 이익이 얼마 정도 나올 거다. 우리 매출이 얼마 정도다. 이런 것까지 다 녹취를 해놨고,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사람들이 좀 많은데 여기에는 그 아까 허가받는 거기에 관련돼 있는 사람도 있었고 자회사에 있는 사람도 있었고 앞으로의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영상을 다 확인하셨을 거예요. 근데 제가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 때문에 이제 확인이 좀 식별이 좀 안 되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팩트적인 부분이 뭐냐면 이제 외근을 많이 나가시는 거기 때문에 다 일일이 다 따라가 봤어요. 그리고 저희 여기에 투입되어 있는 인원은 총 일곱 명이었고, 근데 이분이 다른 가정집에 들러가지고 이제 외도하는 것까지도 확인을 했어요. 근데 자세한 거는 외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비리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공금횡령은 여기서는 없어요. 근데 다만 기밀 유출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이분이 돌아다니는 걸 행적을 따다 보니까 자, 조그마한 자회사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장님한테 보고를 드렸는데 자기도 모르는 자회사예요. 새로 생겨난 자회사고 이름도 되게 비스무리하게 지었고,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카, 카페, 커피숍이 하나가 있는데 그 커피숍에 들어가서 이 사람이 누군가를 만나요. 나이층들이 다 있는 사람들이었고 대충 업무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무슨 어떤 어떤 용어, 이제 뭐 가스에 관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걸 들었고, 그리고 어떤 서류를 건네봤습니다. 그리고서 이동하는 그 장소, 그 허가받는 곳, 거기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이제 허가를 받으라고 들어가는 것까지 제가 다 여기 영상에다가 올려놨고 그것까지 확인하셨을 텐데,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며칠 지나가지고 허가가 떨어졌나 봐요. 그리고서 이제 뭐 회식 자리에 고깃집을 가는데 그 고깃집에서 뭐가 있었냐, 뭐, 뭐 커미션 얘기도 분명히 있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오는 사람들을 저희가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다 일일이 찍었는데 여기서 앞전에 찍었었던 그 서류 건네줬었던 그 사람들도 다 있었고 그리고 허가 내줬었던 저희가 이 허가 내주는데 안에까지 다 들어갔는데 여기 영상에는 올리진 않았어요. 근데 거기에서 허가 내줘서 서류 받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허가도 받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거기 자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기밀을 여기 원래 가게에서 빼오는 그 사람도 다 한 통속인 거예요. 그래서 총 여기에서 여덟 명 정도가 다 같이 낑겨가지고 다 같이 풀어먹는 이런 구도를 저희가 다 잡아냈고 이제 사장님도 어느 정도 만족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거면은 충분히 이 사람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고 이 자회사들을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소송을 진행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고 이제 소송에서는 당연히 승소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커미션 얘기랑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받아서 바로 가갖고 허가를 받으러 이동을 한 것까지 저희가 다 채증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마찬가지로 바로 사용하진 않으셨고 조금 기간 두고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거를 확인한 후에, 자, 허가가 떨어졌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허가 떨어진 후에 다른 자회사를 이제 꾸려나가고 그 자회사까지 찾아낸 다음에 터뜨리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근데 마찬가지로 저 월급에서 저만한 부지를 갖고 저만한 건물을 올리고 이런 게 불가능하대요, 사실상으로. 그래서 이 사람이 해먹은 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의심만 하고 있다가 확신이 들어서 저희한테 이제 의뢰를 주신 거고, 그 이제 의뢰 도중에 모든 게 다 튀어나와 버린 거죠. 이렇게 해서 기업 사건의 기밀 유출 사건, 예, 스파이죠. 산업 스파이. 요거는 저희가 다 잡아내서 이제 여기 사장님도 만족하실 만큼의 증거 자료를 모아서 드렸습니다. 이렇게 혹시 만약이라도 비슷한 사건이 있다고 하신 경우에 기업 사건이든 아니면 가정 사건이든 일단 증거 수집에 관해서는 어, 꼼꼼하고 정말 잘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한번 그거는 해본 사람만이 아시는 거기 때문에 어, 상담 먼저 해보신 다음에 직접 느끼시면은 좀 퀄리티가 다르고 어, 상담 스킬도 다르다는 거, 아, 전문가구나 이 사람들이 하는 거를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만약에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시거나 어, 어, 남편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외도하고 있는데 상간녀 정보가 몰라요. 상간남 정보도 몰라요. 라고 하는 경우에 이런 거를 일일이 다 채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연락을 주셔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